안녕하세요, 정드입니다. 오늘은 장안산에 가기 위해서 무룡고개에 왔습니다. 어, 무룡고개는 삼 점 이 킬로미터 편도고 왕복 육 점 사 킬로미터 코스입니다. 현재 시간이 아홉 시 오십 분, 이제 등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자. 지금 무룡고개가 있고 장안산 현의 위치, 요렇게 가면 최단 코스입니다. 어? 더 뭐 더 짧은 구간도 있는 것 같네요. 여기서 주로 많이 올라가요. 어, 주차는 저쪽에 내려가면은 좀 있다고 하네요. 지금 그리고 뭐 여기도 몇 대 댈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. 음, 지금 또 여기 들어오면은 마이크, 마이크, 마이크 이렇게 안내 방송 나옵니다.
장수군청 환경위생과에서 알립니다. 이곳은 반달가슴곰 출현 예상지역입니다. 정해진 등산로를 벗어나지 마시고 곰 출현 시 먹이주기, 소리 지르기 등 자극적인 행동은 삼가 바랍니다.
여기서 어, 현재 시간은 아홉 시 오십오 분입니다. 오늘 새벽부터 영하 온도던데 지금은 이제 영상으로 전환이 됐습니다. 갑자기 추워졌어요. 이제 등산 시작해봐야겠습니다. 어, 장안산은 시작부터 거의 능선 타고 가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. 음, 첫 번째 갈림길입니다. 이렇게 산악회 띠만 따라가면 됩니다. 여기도 삼거리, 저기도 삼거리.
이 점 칠 킬로미터 대구 오일산 학회, 대구 오일산 학회, 도가니 조심산악회. 어, 저기는 어디가나 있는 것 같습니다. 도가니 조심 산악회. 와, 역시 능선 타고 가니까 속도가 장난 아니네요. 이 점 오 킬로미터. 어, 지금 입김은 안 나지만 오, 상당히 춥네요. 바람이 많이 불고 있어요. 아, 날씨 좋습니다. 부지런한 사람들도 많이 내려오네요.
킬로를 가야 정상인가 본데?
어, 잘 왔다. 어, 일 점 오 킬로미터. 어, 뭔가 얼음이 얼었다가 녹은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바닥에 물이 좀 있네요. 음, 두 번째 전망대를 지나가는데, 어, 여기 장안산은 케이티 전화통화가 안 터지네요. 잘. 전화를 하면서 올라왔는데, 어, 목소리가 계속 끊기거나 자동으로 끊깁니다. 다른 통신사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케이티는 장안산에서 전화가 잘 안 터집니다. 정상 도착. 장안산 도착. 아, 날씨 좋습니다. 현재 시간 열 시 반이네요. 삼십오 분 걸렸습니다. 어? 여기만 초록색입니다. 사, 사람들이 많이 계시네요. 이제 하산하겠습니다. 여기는 블랙야크 중에서도 어, 거리는 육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초보자 코스로 많이 꼽히고 있어요. 입문자 코스라고 하죠. 그만큼 난이도가 쉽기 때문에, 어, 편한 산책이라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.
와, 갈대밭. 오, 이쁘다. 갈대밭에 왔습니다. 오, 여기 바로 장안산 갈대밭. 와, 이쁘다. 좋다, 좋아. 이쪽 전망대가 확실히 view가 좋은 것 같습니다. 와, 날씨. 어, 이제 장안산 등산 거의 끝나가네요. 보니까 주차장도 꽉 찼고 요 갓길에도 차들이 많이 서 있네요. 오늘 날씨가 좋아가지고 등산객이 엄청 많이 왔더라고요. 그리고 현재 시간이 열한 시 십 분, 그러니까 이제 한 시간 오 분, 십오 분 걸렸습니다. 어, 시간이 생각보다 빨리 끝나가지고, 어, 다음 산행은 황매산으로 가야겠습니다. 우와, 등산 끝!